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한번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베타가 또 업데이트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이제 자주 업데이트 되는데요. 아, 세상에 이런 자동차 회사가 있는지. 지금 그리고 에프에스디뿐만 아니라 지금 원래 이제 메인 오에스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게 버전 텐인데 이걸 버전 일레븐으로도 업그레이드 하는 게 이제 가시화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예, 시작하기 앞서 어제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걸 어제 빼놓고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Full Self Driving 가격이 예, 이제 만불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린다는 예고를 했고 그게 이제 목요일로 미뤄진다고 했는데 예, 이제 확실히 올렸습니다. 제가 걱정한 거는, 그러면 저는 모델 쓰리랑 모델 Y 두 대를 갖고 있는데 모델 Y는 에프에스디 옵션을 넣어서 샀고요. 모델 쓰리는 없이 샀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데 보통 사는 가격 대비 천 불 정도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만천 불이 됐겠구나 하고 제 걸 딱 봤는데 야, 똑같이 만 불입니다. 그러니까 살 때 넣나 그냥 사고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나, 지금 현재로는 가격이 같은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을 더 올리지 않을까 참 이제 걱정이 될 정도인데요. 그래도 테슬라는 점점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확실히 탈바꿈하는 것 같고 수익은 점점 늘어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진짜 베타 테스터들의 역할이 톡톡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소프트웨어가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앞으로 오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이 버전을 계속 업데이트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사십 점 팔하고 텐부터가 이제 베타 테스트용이었는데 지금 제가 지난번에 또 업그레이드 됐다고 이야기했던 게 십일이고 지금이 버전 십이입니다. 그 사이에 벌써 두 번이나 올림을 한 거죠. 일단 유아이가 굉장히 이제 좀 더 실감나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차의 모형을 애니메이션이 꽤 시-, 실사와 같이 보여졌고요. 좀 더 intuitive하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습니다. 이 버전 일레븐에 오면서 백업 카메라를 직접 이제 컨트롤할 수 있다든지 이렇게 메뉴들이 좀 더 밑으로 내려왔고 이제 배열도 좀 바뀌었고 아직 완벽히 업그레이드 된 것으로 보이진 않으나 지금 베타 테스터들 상대로 굉장히 이것저것 테스트 겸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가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시내 주행의 자율주행은 어떻게 되고 있냐면, 그때 제가 이 주차장 찾는 영상에서 speed bump를 잘 인식 못하는 것 같다고 했는데 그것도 지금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인식해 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speed bump를 보면은 속력을 이제 줄이기 시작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메시지가 있는다든지 이렇게 bump가 좀 제대로 표시가 된 데는 딱 보고 속도를 줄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베타 테스터들의 평이 뭐냐면 전보다 지금 한 개입이 줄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개입은 있어야 되지만 업데이트 될 때마다 발전해서 지금은 처음 나왔을 때 대비 그걸 줄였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이게 saturation 된 포인트가 아니라 아직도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 linear point 어딘가에 현재 테슬라가 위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시내 주행 시 이 보여지는 그래픽도 에프에스디 preview라고 해야 될까요? Visualization이 improve 됐는데 그전에는 막 그냥 정말 개발자 모드 같은 그런 모습이었다면은 지금은 약간 벡터 형식으로 좀 더 이쁘게 가다듬어졌고 각각 그 사물을 인식하는 것도 정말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그대로 그냥 좀 뭐랄까 약간 어설픈? 근데 이제는 정확히 사각형 박스를 제대로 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점점 확실히 나아져가는, 정말 급격히 나아져가는 이거를 저는 좋게 보거든요. 결국 소비자에게 테슬라가 발전한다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밝혔듯이 일론 머스크도 이걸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를 정확히 알고 있냐면 절대로 에프에스디가 완벽한 자율주행이 안 된다고 밝혔더라고요. 근데 보통의 사람보다 사고율을 내릴 수 있다라면 의미가 있다. 거기가 우리의 목표다라는 듯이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을 이미 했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비자와 같이 발전하는 것도 이렇게 혁신을 해가는 거죠. 어차피 이 프로그램, 이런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완벽이라는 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어떤 선이 존재하는 거니까 지금 테슬라가 보기에는 지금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보통의 기업은 아니니까 이미 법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변호사들과 상담을 안 했을 리 없겠죠. 여튼 소비자로서 이렇게 발전해가는, 정말 급격히 발전해가는 어떤 progress, 이렇게 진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는 좀 매우 이렇게 흥분되고 이런 소식을 전할 때마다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연말까지 아마 제가 받을 때는 생각외로 꽤 완성된 에프에스디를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하도 업데이트가 많아서 다른 또 업데이트는 이미 뭐 트윗에서도 이미 알려줬지만 이 베타 버전을 받으신 분도 직접 테스트했지만 미국에는 이렇게 roundabout이라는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그런 것들이 의외로 꽤 많은데 지금 에프에스디를 보면 이게 전에는 초기 버전에는 많이 실수를 했는데 지금은 생각외로 잘 돌아나가고 정확히 나가야 될 포인트, 내비게이션 상으로 나가야 될 포인트를 알아서 첫 번째로 나갈지 두 번째로 나갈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요. 물론 일론 머스크도 몇 달 전에 이제 밝히긴 했지만 워낙에 전 세계적으로 온갖 희한한 코너들이 많기 때문에 다 대응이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된다고는 답을 했고 이번 업데이트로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소하게, 이게 소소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참 이게 테슬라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차를 샀는데 너무 이거 오 일에서 십 일씩 기능이 자꾸 추가가 되고 뭔가 바뀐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번 차를 사면 저게 감가상각이 되고 이제 지겨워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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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는 게 지금까지의 보통의 우리가 차를 대한 태도였다면은 정말 테슬라 차는 저 차를 볼 때마다 애착이 항상 가고, 아, 내 차는 언제 업데이트 되지? 에프에스디 베타는 아니더라도 오늘은 또 무슨 업데이트 될까? 물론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고 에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법적으로 큰 문제가 없고 안전상에 큰 문제 없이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되는 차를 볼 때마다 항상 설레임이 있고, 지금 이 또 소개시켜드리면 이제 bird eye view까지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삼백육십 도를 다 본다든지, 이게 보통 내연기관 차는 다 있는 건데 테슬라는 신기하게 카메라가 이렇게 여덟 개나 사방에 다 있으면서 이게 안 되는데 요것도 조만간 될 것 같고, 지금 사이드를 보는 거를 크게 못 보는데 이게 크게 확대할 수 있게끔 기능이 개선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지금 테슬라 내비게이션이 waypoint를 못 찍습니다. 그러니까 waypoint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구글맵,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디를 제가 스탑해서 갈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루트를 설정할 수 있는데 지금 테슬라 내비게이션은 그것까지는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음성 인식으로도 안 되는데 지금 구글맵 같은 경우는 말을 하면 그거를 이제 다 waypoint도 찍고 구글 어시스턴트는 그게 되죠. 근데 그런 것 같이 이제 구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기능도 조만간 될 것 같고요. 블라인드 스팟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내연기관에서 좀 소소하게 편하게 썼던 것들을 다 테슬라 이제 소프트웨어에 업데이트 할 것 같고요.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특히 내비게이션에서 쉽게 쓰던 기능들 역시도 죄다 흡수해가지고 이걸 이제 버전 일레븐이라고 해야 할까요? 다 업데이트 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진짜 테슬라 차는 정말 보면 볼수록 이렇게 새로운 차가 되니까 지금 흥분을 감출 수는 없겠네요. 정말 볼 때마다 정말 흐뭇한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긴 합니다. 정리하면 아니, 생각보다 정말 에프에스디의 발전이 정말 빠르고요. 각종 에러들을 이제 줄여가면서 초기 버전보다 삼분의 일가량 개입을 줄인 데다가 소소하게 여러 가지 업데이트들, 이런 소비자들이, 운전자들이 요구한 업데이트들, 심지어 이제 아직 이런 conference call 업데이트도 아직 안 돼 있죠. 이제 곧 이제 할 예정이긴 한데 이런 것까지 정말 우리가 <laughs> 차 안에서 뭔가 업무를 보기 좀 더 쉬워질지도 모르겠고, 이런 소소한 업데이트, bird eye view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내비게이션의 waypoint, 지금 trip planner가 있긴 합니다. 베타 버전으로. 근데 그게 그렇게까지 완전 fully customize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 생각보다 정말 아직까지는 정말 제가 저번에 한계라는 이런 saturation point를 오늘도 이렇게 딥러닝에 소개시켜드렸지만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서 어디까지 이게 갈지 정말 기대가 너무 되고요. 이 상황에서는 저는 서로 웨이모는 웨이모대로의 길, 테슬라는 테슬라대로의 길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은 좀 테슬라가 좀 더 한 발자국 더 나간 게 아닌가. 그리고 웨이모가 이렇게 데이터를 공개를 하지만 데이터 양이 좀 테슬라에 비하면 좀 적거든요. 물론 웨이모가 제공하는 데이터가 퀄리티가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늘 조금씩은 갖고 있습니다만, 라이다를 쓴다든지 매핑 데이터라든지 여러 가지를 많이 동원하니까요. 단순히 딥러닝에 있어서는 데이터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는 예, 뭐 물론 제가 워낙 친테슬라적이기도 하지만 테슬라가 방대한 오토파일럿이라든지 현재 지금 베타 테스터들로부터 얻는 데이터 양은 어마어마하거든요. 거기서 자기가 정말 필요한 정보를 잘 선별해내는 능력까지 굉장히 이게 improve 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